야, 아침에는 선선하지만 낮에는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현재 저는 강원도 홍천군 서석면에 나와 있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늘 그랬듯 취미 활동을 즐긴 날이면 기분이 좋습니다. 일단 자연 속으로 들어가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하루 자연에서 뛰어놀아 보자! 가보자! 아, 자연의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연 속에서 삶의 활력을 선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스 활력남TV의 활력남입니다. 오늘 제가 잠시 하룻밤 머물러 갔다 갈 장소는요, 항상 구름과 안개가 낀 것 같다는 데서 유래한 산인 해발 980m 운무산에서 하룻밤을 묵으려고 합니다. 운무산이 지난번에 다녀온 산이기도 한데요, 이번에는 다른 루트를 이용해서 운무산 정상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자연에서 자유를 만끽하러 출발해 보시죠. Right now! 후! 가자! 후! 우리자, 우리자, 우리자! 와! 와, 시작과 동시에 가파른 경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가자! 하나, 둘. 야, 이렇게 가파르다고? 야, 정인의 오르막길이 생각나네요. 아, 잠시 이곳에서 수분 섭취를 하고 가겠습니다. 야, 9월인데 낮 기온이 30도를 웃도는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야, 진짜 기상이변인가? 아니면 원래 지구가 더운 거야?
아, 물맛 좋다. 시원한 물을 마시고 계속해서 경사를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도 숲속으로 들어오니까 그늘이 져서 선선합니다. 내일 아침에 정말 운만 좋으면 운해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볼 수 있을까요? <laughs> 계속해서 맑은 공기 들이마시면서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구! 현재 등산로 폭이 좁아서 안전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산에서는 안전이 최고예요. 아, 경사를 올랐네. 현재 이곳에서부터 운무산 정상까지는 1km 남았습니다. 자, 올라갈게요. 계속해서. 계단이 있네요. 계단에서 어떻게 청청청청청청청청청청청청청청청청. 아하. 자, 현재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아, 정말 고요하고 평온합니다. 잠시 자연 속 ASMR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계단이야! 가자! 아, 현재 가파른 경사를 오르고 있습니다. 아, 밑을 한번 보시죠. 이야, 옆에는 아주 큰 바위가 있어요. 빨리 이곳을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야, 와, 정말 땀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야, 으뜨, 와. 야, 이제 운무산 정상까지는 0.3km 남았어요. 다 왔어요. 가자고. 이것은 무엇인가? 암벽 등반인가? 자, 안전하게 올라갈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산의 코스가 익사이팅하네. 하나, 둘. 이야, 이곳이 운무산의 하이라이트 코스입니다. 바위를 오르지야!
야, 와, 정상으로 가까워질수록 길이 더 험난해지는 것 같아요. 정글 숲을 헤쳐서 가자. 아, 지금 현재 정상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상당히 길이 익사이팅합니다. 한번 밑을 보시죠. 뚜루루루뚜. 자, 안전하게 내려갈게요. 뚜, 우, 후, 뚜, 우. 아, 이제 운무산 정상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야, 정상에 나왔다. 이곳이 오지 산행의 즐거움이 있는 산인 해발 980m 운무산 정상입니다. 운무산 반가워. 야, 정말 땀을 흠뻑 흘리면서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기 앞에 한번 조망을 보도록 할게요. 야, 와, 아름답다. 아, 저는 이제 운무산 정상의 주 능선을 한번 F-35A 눈으로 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35A 이륙 준비 됐어?
No, sir!
자, 이렇게 해보자. F-35A 이륙! F-35A 착륙! 수고했어! 오! 왜 안 돼? 멈춰! <laughs> 저는 이제 텐트 피칭을 하도록 할게요. 아, 이제 여름도 다 간 것 같습니다. 산 정상에 오르니까 바람도 선선하게 부는 게 이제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가을 햇살은 따가워요. 오늘 이곳 운무산에서 저와 함께할 텐트는 블랙 다이아몬드사의 하이라이트2P 텐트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쳐보네요. 보고 싶었어? <laughs> 자, 신속히 텐트 피칭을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와, 덥다 더워. 자, 텐트 피칭을 완료했습니다. 아, 좋다. 텐트 안에 짐을 풀도록 할게요. 매트 완성! 지금은 날씨가 더운데 일단 해가 떨어지고 밤이 되면 쌀쌀합니다. 그래서 침낭은 꼭 챙겨 오셔야 합니다. 전 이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도록 할게요. 아, 좋다. 전 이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 시간이 매번 좋습니다. 반복하는 패턴이지만 아, 좋아요. 예. 아, 시원한 물로 커피를 희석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잔 마실게요. 행복해. 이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발열 파우치에 맛있는 음식을 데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 이유가 시원한 맥주 한 잔을 먹기 위함입니다. 일단 파우치에다가 물을 붓도록 할게요. 너무 허기가 져요? 발열 파우치 속에 데워 먹을 음식은 프랑크, 이어서 리토리토 브리토. 이건 무슨 맛이야? 고구마 치즈. 자, 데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음식이 데워지기 전에 저는 한번 시원한 음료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원해. 호갓. 진짜 산에서 먹는 음료가 최고예요. 한 잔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닭살. 와, 아, 너무 좋다. 음식이 데워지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프로틴 칩을 먹도록 할게요. 산을 탔으니까 단백질 좀 보충해줘야죠. 산이 완전히 녹색 빛깔입니다. 저기 멀리 풍력 발전기도 돌아가네요. 선자령인가? 아닐 거야. <laughs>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이제 바이럴 파우치의 음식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소시지. 어우, 뜨거워. 어우, 아주 그냥 따끈따끈하게 데워졌습니다. 오, 뭐야? <laughs> 이야, 와, 너무 맛있어. 소시지 먹고, 음료 한 잔 먹고. 이어서 리또리또 브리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산에서 먹는 음식은 솔직히 다 맛있어요. 오, 와, 치즈가 엄청난데? <laughs> 아, 야, 확실히 음식을 먹으니까 에너지가 생겼어요. 저는 이제 좀 침대 안에 들어가서, 침대란다. 텐트 안에 들어가서 좀 쉬도록 할게요. 좀 누워볼까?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곳이 천국이로구나. 좋다. 지금 시간이 한 6시 반이거든요. 저 멀리 이제 해가 지르고 하늘이 붉어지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야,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이제 가을이 다가오니까 해지는 시간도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겨울이 다가오면 더 빨라지겠죠? 빨리 동계 백패킹을 하고 싶네요. 저는 해 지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떨어지는 노을을 보면서 튀김 우동과 함께 볶음 김치 그리고 삼각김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런 곳에서 먹는 컵라면은 야, 정말 잊지 못합니다. 오늘 날씨가 산에 오를 때는 더웠거든요. 근데 정상 올라와서 이렇게 땀이 식어지니까 이제 좀 쌀쌀해집니다. 확실히 아침과 낮 기온차가 크니까 산에 올라와서 입을 보온 자켓을 꼭 챙겨 오셔야 합니다. 컵라면이 익는 걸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익어라! 한번 김치 한번 먹어볼까? 어우, 볶은 김치 냄새. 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따끈따끈한 쌀밥과 함께 먹고 싶어요. 하지만 산에서는 비화식. 이제 해가 곧 지려고 하는데요. 노을을 보면서 튀김 우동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야, 정말 이 주변이 장관이다, 장관. 후딱 밥을 먹고 떨어지는 노을을 보겠습니다.
삼각김밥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산에 와서는 계속 먹는 겁니다. 야, 지금 석양이 정말 선명하게 보이고 있어요. 한번 보러 갈게요. 야, 진짜 날씨가 좋으니까 진짜 노을 지는 게 정말 예쁩니다. 와. 아, 진짜 아름답다. 와. 이제 밥을 다 먹었거든요. 음악을 들으면서 노을 지는 걸 감상하도록 할게요. 야, 이제 곧 해가 지려고 합니다. 아, 정말 자연에서 이런 좋은 기운을 받으면 진짜 스트레스가 진짜 풀립니다. 예. 여러분도 한번 이런 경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연아, 나에게 좋은 기운을. 아, 이제 태양이 산 밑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잘 가! <laughs> 정말 취미가 있어서 행복합니다. <laughs> 바쁜 일상 속에서 이렇게 나와서 하루 쉬다 가면 정말 힐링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태양이 지고 저는 이제 하룻밤을 지낼 텐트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확실히 해가 떨어지니까요, 바람이 불고 쌀쌀합니다. 예. 정말 일교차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돼요. 예, 저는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텐트 안에 들어가서 또 자기 혼자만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저기 앞에 노을이 졌는데도 주변이 붉어서 아름다운 경치를 보여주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야, 정말 눈이 정말 힐링하는 것 같습니다. 아, 잠들기 전에 잠시 텐트 안에 들어가서 쉬도록 할게요. 맨날 쉬어. <laughs> 이따 봐요. 아, 언덕 밤이 깊었네요. 현재 밤하늘에 별이 많이 떴어요. <laughs> 지금 상당히 이곳은 습하거든요. 그리고 날씨가 쌀쌀합니다. 그래서 보온 의류는 이제 챙겨와야 합니다. 저는 한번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곳은 저밖에 없습니다. 지금 나뭇가지가 살랑살랑 흔들리는 소리가 들려요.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넌 누구니? <laughs> 난 무섭지 않아. <laughs> 아, 하이라이트2P 텐트 캠핑이 상당히 영롱하네요. 확실히 텐트는 파란색이 이뻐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축축한 거야? 지금 이곳은 습도가 높아요. <laughs> 내일 아침에 운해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텐트 안에 들어가서 꿈나라 가도록 할게요. 오늘 밤 즐거웠습니다. 굿밤. 아, 운무산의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오! 아, 현재 시간이 5시 40분이거든요. 저 멀리 지금 하늘이 밝아오고 있어요. 이쪽에서는 지금 현재 해 뜨는 게 잘 보이지는 않지만 이제 곧 해가 뜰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잘 잤습니다. 아, 상쾌하다. 근데 지금 저 멀리 지금 운해가 보여요. 예. 현재 이쪽에서는 지금 운해가 조망이 안 되는데 저쪽 청양 저수지가 있거든요. 예, 저수지가 있는 쪽에는 지금 운해가 떴습니다. 예. 야, 이따가 드론을 통해서 한번 운해를 감상해 보도록 할게요. 야, 잘 잤다. 이제 짐을 좀 정리하고 곧 또 일상으로 복귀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바닥이 축축하게 젖은 거 봐요. 텐트도 지금 축축합니다. 현재 기온이 한 몇 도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기온이 영상 12도를 가리키네요. 아침과 낮 일교차가 10도 이상 나기 때문에 정말 일교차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돼요. 저는 이제 운해를 좀 보러 갈까요?
F-35 눈으로 한번 운해를 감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35 가보지야 운해 여행! F-35 Come here! 야, 수고했어! 운해 탐험을 마치고 저는 이제 아침밥을 먹고 하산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텐트 안에 짐을 다 정리하고 간단히 아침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늘 아침에 운해를 봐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아침 기분이 너무 상쾌합니다. 천천히 빵을 먹고 이제 텐트 철거를 하도록 할게요. 이제 텐트 철거를 하겠습니다. 후!
Moon is watching shallow dreams.
텐트 패킹을 완료했습니다. 저는 이제 일상으로 복귀하겠습니다. <laughs> 잘 쉬다 간다. 운무산 잘 있어. 저쪽으로 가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야, 하산하려고 하는데 저 멀리 운해가 아직도 깔려 있어요. 아름답다. 저는 이제 홍천군 서석면과 횡성군 청일면 경계에 이르는 산인 운무산에서 아름다운 운해를 감상하고 하산하려고 합니다. 무더웠던 여름을 붙잡는 듯 늦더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해가 떨어지고 나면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니까요. 아웃도어 활동 시 큰 일교차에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까스활력남TV의 할로나였습니다. 건강하세요. 후!